오늘은 경기도의회 미래과학협력위원회에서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신 분입니다. 국민의힘의 김철현 경기도 의원님 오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우, 짧게 인사를 부탁드리 아, 하셨습니다.
네.
예, <laughs> 그래요. 아니 근데 저희 김철현 의원님은 예전에도 우리 굿모닝 오비에스 나오셔가지고 제 구면이에요.
음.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올 이월 달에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맞아요. 예.
네.
그 어떻게 좀 그래도 우리 굿모닝 오비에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네.
예.
안녕하십니까, 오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어, 국민의힘 안양 출신 경기도의원 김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이게 보통 이렇게 그 정치인들 분들 이렇게 출연을 하실 때 이 목이 쉬면 이 선거철이 대부분인데 이 선거철도 아닌데 이렇게 목이 많이 쉬셨어요.
음. 이게 사실은 목이, 목이 이제 이렇게 잠기게 된 게 오래됐는데요.
어. 아.
병원에 갔더니 뭐 말을 하지 말고 살라고 하는데 말을 하지 않고 살 수도 없고,
아, 예. 그 정치인이 말을 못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 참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사실 이거 방송 섭외 받고서 병원에 갔었습니다.
어. 어. 예.
그랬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치료를 하면 괜찮을 거다라고 믿고서 했는데 아직 이 목소리가 이렇게 예, 잠겨가지고 혹시라도 오늘 듣는 분들 불편하실까 봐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어. 예. 어. 아. 예예. 어. 어. 아유, 아닙니다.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픈 몸을 이끄시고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특히 방송에서 목소리 안 나온다는 건 정말 치명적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약속 지켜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예, 드립니다.
네네.
어, 그럼 이제 요 좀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의원님이 지금 소속된 상임위 요거 미래과학협력위원회예요.
네.
네, 아무래도 요즘 뭐 에이아이 시대가 에이아이가 뭐 대세다 보니까 이게 참 중요한 상임 이 위원회 같은데, 어, 아무래도 좀 가장 일 많이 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예.
네. 여기까지 소문이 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들으셨어요?
<laughs> 뭐 제가 할 정도니까 예, 소문 막 났습니다.
어, 사실 저희 미래과학협력위원회가 지난해 칠월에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일 년이 조금 넘어가는데요.
예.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모든 분야가 빛의 속도로 지금 변화되고 있는 요즘에 우리 그 미래과학협력위원회에서는 인공지능, 반도체, 첨단 모빌리티, 또 로봇 산업이나 국제협력 같은 도민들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된 분야를 다루다 보니 정말 바쁘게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특히 요즘 같은 이제 불확실성의 시대에 경기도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도와 정책을 뒷받침해 줘야 되는데요.
음.
그러기 위해서 우리 의원님들이, 의원들이 현장도 많이 다니고 체험도 하고 또 정책도 꼼꼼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제일 일 많이 하는 위원회라는 소문이 그렇게, 그렇게 돼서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 더, 더더욱 더 이 김철현 의원이 이 목을 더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이 지금 위원회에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어, 그러면 위원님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요거 지금 최근에 광융합 산업 육성을 위한 조례를 통과시켰더라고요. 예, 요즘 생소합니다. 광융합, 유, 광융합 산업. 아, 이거 발음하기도 좀 쉽지 않은데 요거 좀 어, 어떤 산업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사실 이 광융합 산업이라고 하면은 뭐 대부분 이제 생소하게 느껴지시듯이 거기 광자가 사실은 빛광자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빛과 정보통신기술이 융합된 산업입니다.
어.
우리가 쓰는 이제 초고속 인터넷의 광 섬유나 자율주행차의 그 센서, 또 스마트 시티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교통 안전 시스템, 심지어 요즘은 병원에서 쓰이는 정밀 진단 기기까지 모두 광융합 기술이 쓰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근데 우리 특히나 경기도는 반도체와 인공지능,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광융합 산업이 더해지면은 반도체 속도는 더 빨라지고 인공지능과 로봇은 더 똑똑해지고요.
음.
자율주행과 스마트 시티도 한 단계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결국 광융합 산업은 경기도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첨단 산업 전초기지로 도약할 수 있게 만드는 핵심 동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도적으로 잘 뒷받침하고 기반을 튼튼, 튼튼히 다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네.
광융합 산업은 이제 경기도가 대한민국을 넘어서는 아주 핵심 동력 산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현장의 목소리 많이 들으셨잖아요.
네.
요거 좀 목소리 좀 어떤 요구 사항들이 있는지 좀 궁금하고 뭐, 뭐 내친 김에 이번 조례 통과 좀 기업들 입장에서는 딱 어떤 그 저기 뭐 도움을 받게 될지 요것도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현장에 나가서 사실 기업인들을 만났을 때 그 이분들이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기술은 이제 계속 발전돼 가고 있는데 거기에 따르는 제도적인 기반하고 지원 인프라가 부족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어, 실제로 전국에 우리 이런 광융합 기업이 대략 천구백오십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삼분의 일, 대략 한 칠백여 개 정도가 경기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들을 지원해주는 한국광기술원이라는 예, 국가기관이 있는데 이 본원이 광주광역시에 있다 보니 기업들이 시험 인증이나 교육 연구개발 지원을 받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예. 어, 예, 경기도 광주가 아니라 저, 저기 전라도 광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광주광역시요.
예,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우리 이제 이 경기도에 있는 기업들이 거기까지 가서 뭐 시험 인증을 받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어려움이 처해 있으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경기도에서 그 광주, 이 한국광기술원하고 협약을 맺습니다.
어. 예. 예.
그래가지고서 협약 기간을 오 년으로 두고 그 분원을, 경기 분원을 경기도에다 유치하자.
어. 예예.
그래서 그 경기 분원이 바로 안양에 유치가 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유-, 분원이 이제 유치가 되면서 경기도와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은 이제 가까운 곳에서 시험 인증도 하고 연구개발 협력이 가능해졌죠.
예. 어. 예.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경기 분원이 안정적인 운영과 기능이 제도적으로 뒷받침되지 못하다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예. 어.
그래서 저는 이, 이 경기 분원이 안정적으로 운영돼서 도내 기업들에게 더 큰, 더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하신 이제 한국광기술원 경기 분원 관련된 문제, 요거 아무래도 지금 뭐 연구 사업을 이어가는 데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은데, 요거 관련해서 좀 계속 좀 한번 좀 구체적으로 더 알려주시죠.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협약 기간이 오 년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번 달 구월 달에 끝납니다.
아, 예.
그러다 보니 이제 경기도에서는 그동안에 협약 기간도 끝났으니 이제, 이제 그 운영비 지원을 더 이상 이제 하, 하, 할 수가 없겠, 없다.
어. 예. 어, 없다. 예.
그러다 보-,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 이제 기업들이 상당히 이제 노심초사하고 있는데요.
어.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운영비를 지원을 끊게 되면은 결, 결국은 경기 분원이 여기 있지를 않고 광주광역시 본원으로 전부 철수를 하게 됩니다.
예. 어. 예.
근데 이게 뭐 예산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그 분원에서 해왔던 일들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 거기에는 약 한 구십억 원 정도의 첨단 장비들이 들어와 있고 그동안에 이제 매년 약 한 삼백 명씩 전문 인력들을 양성을 시켰었습니다.
아. 예. 어. 예예.
그러면서 또한 그런 시험 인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기술 지원이 이제 중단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당장 우리 기업들이 이제 큰 피해를 입게 되겠죠.
음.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지금이야말로 이 분원을 안정적으로 지켜낼 제도적, 재정적 대책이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아, 그 그야말로 어렵게 쌓아올린 이런 기술들, 그 그거를 위한 또 지원이 중단되는 게 정말 치명적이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럼 앞으로 요거 좀 어떤 후속 조치들 좀 계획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어, 우선은 저는 지난번에도 우리 그 담당, 응? 과하고 이제 이런 상의를 했는데요. 협약 기간을 좀 늘려줄 수 없느냐.
음.
예. 근데 이제 지금 현재 검토 중인데, 제가 이제 그 경기 분원이 그동안에 오 년 동안 그래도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 저희 경기도에서는 이제 그 경기 분원에다가 그 건물 임대료를 매년 십억씩 지원을 해줍니다.
예. 예. 음. 네.
그러면은 그, 그 경기 분원에서는 이제 도원, 도비에서 그렇게 지원받은 그 예산에 대비해서 약 한 오 점 구 배 정도의 성과를 올렸고, 그동안의 전문 인력 양성은 약 한 천사백 명들을, 사백 명 정도를 배출을 했고요.
예.
기업들의 그 시험 인증 지원으로 십삼억 원의 성과를 올렸고, 국가 공모 사업에서도 삼백오십오억 원을 확보하는 등 우리 기업에 도움을 상당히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협약 기간을 연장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향후에 이런 광융합 산업이 더욱더 발전을 시키려면은 광융합 전, 관련 전문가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연구기관 또 우리 행정기관이 함께 모여서 이 시월 중에 지금 제가 주관하는 정책 토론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이런 과정을 통해서 광융합 산업이 경기도의 대표적인 미래 전략 산업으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저희 굿모닝 오비에스 사 부 의정 포커스 코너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철현 경기도 구-, 어, 국민의힘 소속의 경기도 의원 나오시고 지금 현안 관련된 얘기, 어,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의원님, 이번에는 이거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이 지역 현안 중에 이 연현마을 시민공원 문제, 요게 좀 이게 좀 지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아무래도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왜 이렇게 첫 삽조차 뜨지 못하는 겁니까?
음, 연현마을 시민공원에 대해서는 참으로 좀 할 말이 많습니다. 지난 제가 이월 달에도 아마 여기 이 프로에 출연을 해가지고요.
어. 예, 예, 기억납니다. 예.
연현마을 시민공원이 왜 그동안에 어, 이 조성이 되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그런데 이월 달 출연하고 나서 삼월 달에 어, 이심 재판이 있었습니다.
예. 어, 예.
거기서 또 안양시가 승소를 했는데 뭐 마침 또 거기서 공장 측에서는 그 대법원에 상고를 해서 제가 오월 달, 아, 이 더 이상 이게 대법원까지 가서 길어지면 또 이게 언제 될지 모르니 오월 달 임시회의 때, 어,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이 소송이라, 소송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우리 김동연 지사님이 좀 더 관심을 갖고 음.
어. 음. 예. 음. 음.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좀 세워줬으면 좋겠다라고 건의를 했는데 유월 이십육일 날 대법원에서 심리 불속행으로 해서 기각이 됐습니다.
예. 어. 어. 아, 그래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사실 그 안양시 경기도 또 주민을 상대로 했던 공장 측의 소송 아홉 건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래 기다리신 만큼 신속하고 이제 내실 있게 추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허. 예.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아, 이게 참 이게 주민들 입장에서는 참 이게 뭐 이제 앞으로 내실 있게 추진하겠다, 이제 빨리 기-, 하셔, 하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기대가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뭐 앞으로 이제 그 좀 현실적으로 좀 어떤 조치들 뭐 좀 추가적으로 할 게 있, 있을까요, 그러면?
네.
어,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던 우리 주민들 중에요.
음. 예.
거기 그 건강한 연현마을 만들기 주민 모임의 대표이신 그 문소연 씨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운동장에서 수업을 하지 못할 정도로 아스콘 공장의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했었습니다.
아. 예.
그런데 이천십칠 년부터 공장 이전 문제를 제기를 하였는데 그 아이가 벌써 이제 대학을 졸업할 정도로 컸습니다.
어. 하하, 참. 예.
네. 연현마을 이제 이런 시민공원 조성 사업이 이제 속도를 내려면은 이제 멈추었던 행정적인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을 해야 할 겁니다.
음.
이제 뭐 감정평가라든가 수용 재결 신청, 이주 및 지장물 철거 등등.
예.
그리고 또 이 조성을 하는 가운데 있어서요, 민원도 이제 상당히 많이 생길 건데요.
예.
제가 이제 최근에 알아본 바로는 이미 이제 감정평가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또한 이제 안양시에서는 이제 만약에 그 회사가 문을 닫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종사했던 근로자들의 생계 문제도 생기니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책 마련을 위한 준비도 발빠르게 하고 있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저는 여기에 한 가지 이제 더 건의를 드리고 싶은 게 공원과 조성, 공원 조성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경기도 그 그리고 그 공원을 이제 만드는 주체는 이제 경기도시공사가 될 겁니다.
예. 어, 예.
그리고 안양시 거기에 함께 지금까지 오래도록 참고 기다려 오셨던 우리 주민 대표분들이 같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좀 만드는 그런 부분들을 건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우리 주민들의 바람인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시설들이 좀 들어설 수 있도록 저도 아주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이번에 좀 그 미래산업 이야기 한번 해보죠.
네.
양자 인공지능, 어, 요즘 되게 어려운데 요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셨더라고요. 요, 요거 뭐가 중요하길래 왜 이 시점에서 이 발의하신 겁니까?
네. 현재 우리가 쓰는 이제 대부분의 에이아이라든가 챗지피티, 또 자율주행이나 영상인식 등은 반도체 칩인 지피유나 엔피유 등을 기반으로 동작을 합니다.
예. 음.
일반 이제 컴퓨터 방식은 이제 비트 단위로 계산을 하는데요. 흔히 말하면 이제 영 아니면 일 중에 하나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차례차례 계산을 해나갑니다.
음. 예.
우리 일상 속에서 지금 쓰고 있는 우리 스마트폰이라든가 클라우드, 의료, 금융, 교통 등에서는 이미 이제 광범위하게 쓰고 있는데요. 이 양자 인공지능 이제 좀 생소하긴 한데요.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를 이용을 합니다.
음.
큐비트는 영과 일을 동시에 이제 가질 수 있어서 병렬 계산 능력이 탁월을 합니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양자 인공지능의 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이제 어떤 시뮬레이션이라든가 암호를 해독을 한다든가 신약을 개발한다든가 아니면 뭐 교통 이런 최적화 문제 등에서 기존 반도체 인공지능 지능보다는 훨씬 이제 빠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직 초기 단계고 이게 주로 이제 실험실이나 기업 연구 중심으로 이제 상용화하는 그렇게 부분적으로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두 가지를 다시 그냥 쉽게 좀 비교를 해보면요. 이제 반도체 에이아이는 이제 우리가 그 고속도로를 달리는 그냥 슈퍼카라고 보면은 사실은 이 기술은 이제 현재 실용적이고 성능도 아주 탁월합니다.
음. 예. 어. 예.
근데 이제 양자 지능 기능 인공지능은 비행기라고 봤을 때 아직 이제 활주로에서 준비 중이지만 이게 한번 떴다 하면 네, 이 슈퍼카가 이거 뭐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속도와 이제 성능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와. 어. 예. 아, 뭐 슈퍼카에 비하겠습니까? 예. 예. 어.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제가 그래서 이런 가능성을 보고 경기도 이제 양자 인공지능 조례에 그 경기도 양자 인공지능 지원센터를 설치할 수 있는 근거를 요 마련했다는 점에서 이번에 이 조례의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저는.
예. 어. 예. 아, 그렇군요. 이 그래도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 조례안의 핵심은 이 경기도 양자 인공지능 지원 센터 설치인 것 같습니다. 예, 요거 아무래도 좀 설치가 되면 그 뭐 인근의 기업이라든지 뭐 연구자분들에게 뭐 실질적인 효과가 있겠죠?
그렇죠. 이, 뭐 이 센터가 만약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양자 기술을 이제 실제적으로 산업에 접목시킬 수 있는 모델도 발굴을 하고요. 또 우리가 산, 산업이나 학계나 또 연구소, 우리 행정기관 등이 협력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최신 기술 동향도 이제 꾸준히 이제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연구 개발부터 인력 양성, 또 해외 협력까지 원스톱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면서 기업 경쟁력하고 또 연구 기회를 크게 넓혀줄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제 어, 시작이고요. 앞으로 이제 준비가 많이 필요하지만 우리 경기도 양자인공지능센터가 어, 양자인공지능 산업 기반을 이렇게 다지고 또 인재도 양성을 하고 아마 이제 산학 연관 협력으로 대한민국 미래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역, 거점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예. 음. 예. 음. 예. 아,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경기도가 이 양자 인공지능 산업의 주도권을 확보했을 경우 좀 이게 먼 미래, 좀 장기적으로 보면 이 경기도민들의 체감할 수 있는 기대 효과가 어떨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음. 네. 네. 경기도가 양자 인공지능 산업의 주도권을 이렇게 확보를 한다는 것은 단순히 이제 기술을 선도하는 것을 넘어서 도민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제 첨단 일자리가 늘어나고 청년들에게는 또 새로운 기회가 열리며 교통이나 에너지 관리 같은 생활 속 서비스도 한층 더 편리해집니다.
예.
네, 또한 지역 경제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복지와 교육에 더 많은 재정들이 투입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무엇보다도 경기도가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든든한 자부심, 네, 이것이 우리 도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가장 큰 성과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저희 굿모닝 오비에스 사 부 의정 포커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경기도의회 미래과학협력위원회에서 지금 활발하게 의정활동 펼치고 계신 김철현 국민의힘 소속 의원 지금 모시고 현안들 지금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의원님, 요거 좀 끝으로 요 주제 하나만 더 보죠.
네.
아무래도 이 외국인 투자 촉진 관련 조례 개정안 요것도 대표 발의하셨는데 좀 눈길이 끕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이번 조례를 이제 조금 개정을 했습니다. 이번 이게 우리 이제 지금 아주 치열해지는 이렇게 글로벌 이제 투자 경쟁에서 경기도가 뒤처지지 않도록 이렇게 제도적으로 이제 기반을 마련을 했는데요.
음.
우선은 그 조례에 이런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이제 외국인 투자 정의를 정확히 했고요. 또 첨단 업종이 이제 늘어나면서 거기에 대한 어, 추가를 하고, 또 이제 그런 기업들이 왔을 때 고용, 또 교육 훈련, 보조금 같은 지원 근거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협의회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거기에도 이제 그걸 운영 체계를 좀 구체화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중소기업 해외 투자 유치 활동을 컨설팅이나 설명회로 구체화시켜서 이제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한마디로 해외 기업들이 안심하고 우리 경기도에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일자리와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지게 하는 게 이렇게 핵심이었습니다.
예. 음. 예. 그럼 이번 개정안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달라졌는지 요것도 좀 알려주세요.
네네. 조금 그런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고용보조금, 그다음에 교육훈련보조금, 첨단 업종 분야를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들어왔을 때 지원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마련을 했습니다.
예. 음.
네.
네. 그러면은 요거 지금 이제 중소기업의 경우 이제 해외 투자 유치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번 조례 개정 어떻게 경기도의 우수한 중소기업들이 해외 투자를 유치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우선은 중소기업들이 사실은 해외 투자를 직접 유치하기에는 이제 뭐 우선 언어라든가 정보라든가 뭐 네트워크라든가 이런 높은 장벽들이 있습니다.
예. 음. 예예.
이번 그런 개정안에는 이제 그런 어려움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해외 투자 유치 컨설팅을 지원을 해준다든가 해외 투자자를 대상으로 해서 설명회를 개최를 하고 또 상담회도 개최를 하고 홍보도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근거들을 마련을 했습니다.
예. 음. 예.
네, 기술력은 아주 상당히 뛰어나지만 판로가 부족했던 우리 중소기업들이 글로벌 투자자와 직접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이제 거의 시간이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요. 저 의원님 끝으로 우리 어, 라디오 듣고 계신 오비에스 굿모닝 오비에스 청취자분들 그리고 경기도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벌써 일 잘하는 도의원의 기준이 되겠다고 의정생활을 시작한 지가 벌써 삼 년이 넘어갑니다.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그동안 의정생활을 하면서 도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가까이에서 듣고 그것을 정책으로 만들어가는데 제 역할을 해왔습니다. 미래 첨단 산업을 키워서 경기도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부터 또 주민 여러분의 생활 속 민원, 작은 목소리까지 듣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